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3년 2월 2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9장 13절로 26절 말씀을 통해서 소중한 뜻이 담긴 과정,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간, 2월의 마지막 주간이고 또 3월을 시작하는 그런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매서운 겨울 추위도 서서히 자취를 감추어가고 봄의 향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금주간 목회사관학교가 이제 또 새롭게 개강합니다. 그동안 멈췄던 것들이 다시 시작하는 이런 한 주간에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오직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뜻하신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오늘은 미당 서정주 시인의 식구가 생각이 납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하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과정이 존재합니다. 그 가운데는 피하고 싶은 곳도 있고 그런 순간순간을 만날 때는 마치 곡예사가 줄을 타듯 긴장과 떨어지면 모든 것이 끝나는 갈림길과 같은 과정을 건너야 합니다. 지금 스콘 플랫폼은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감사와 한숨 그리고 절망 사이를 오갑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어쩔 수 없이 이 사이를 수없이 오가며 그런 내 감정을 넘어 말씀이 지시하시는 대로 온몸으로 몸부림치면서 나아갑니다. 이런 과정을 주님이 아시고 내 몸이 아는 것 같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여섯 번째로 바로를 향해 내 백성을 보내라는 요청이 나오고 출애굽기에 나오는 16번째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일곱 번째 우박재앙을 예언하는 내용이지요. 18절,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처음 내린 게 아니죠. 그런데 정말로 역사 이래로 없었던 우박을 하나님이 재앙으로 내려서 그 애굽 백성들이 꼼짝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엄청난 우박이 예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단번에 온 세상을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 오늘도 이렇게까지 기다리시며 기회를 주고 계심을 알기에 이 말씀이 큰 감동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14절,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여기 중요한 표현은 내가 이번에는, 이 일곱 번째 재앙이 내리는데 이 일곱 번째 재앙이 첫 번째 재앙이나 일곱 번째 재앙이나 똑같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 과정 과정에 거기에 하나님의 소중한 뜻이 담겨 있다. 이런 느낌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듣게 됩니다. 16절도 보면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바로가 오늘 이렇게 완악하게 하면서 여섯 번째까지도 버텨내고 일곱 번째 재앙을 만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섯 번째 내 백성을 보내라고 외치고 있지만 이 소리를 완악하게 하고 있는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은 거기에 당신의 소중한 뜻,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온 천하에 그 하나님의 어미하신 이름이 전파되게 하시려고 이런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루어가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의도를 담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의 완악함을 선용하셔서 당신의 위엄을 높여온 세상에 전파하려고 하는 소중한 뜻을 그 과정에 담아두고 계신다. 이 말씀이 아주 큰 울림으로 저에게 다가오는 아침입니다. 아니, 이런 과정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담길 수 있다니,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사실을 미리 알려주어 믿는 자들이 그 가운데 피할 수 있도록 또한 기회를 주십니다. 20절 21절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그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순간이 피할 기회가 하나님의 예언을 통해서 하시는 것은 그 믿음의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소중한 뜻이 이 안에 담겨 있더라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지. 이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의 완악함, 그것조차도 선용하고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아야 될 자를 그렇게 그렇게 구원해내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기회로 만들어 가시는 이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과정에 당신의 뜻을 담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쓰레기처럼 버려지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어떤 것에도 당신의 소중한 뜻을 담을 수 있음에 오늘이란 답답하고 어찌할 수 없는 과정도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과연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 무엇을 담아주실까? 나로는 그저 쓰레기일 뿐이지만 주님은 그 어떤 것도 담아 주실 수 있으셔서 오늘 어떤 걸 담아주실까?
기대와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문득 이 말씀이 생각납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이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이렇게 하시나요? 하나님은 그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이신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겠습니다. 모든 과정에 소중한 하나님의 뜻을 담기 위해 하나님은 기다리셨고 참으셨고 수많은 종들을 보내셨으며 당신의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음을 이 사순절 둘째 주간 보내면서 묵상하게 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질그릇에 불과한 나에게 보배로 찾아오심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질그릇이기에 작은 충격에도 저는 금이 가고 깨집니다. 그러나 그렇게 연약하게 깨지는 내 안에 보배이신 주님이 계셔서 오늘도 한숨과 절망을 넘어 감사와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나의 보혜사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상하고 찢기고 깨진 이 몸을 받아주시고 이 안에 보배가 흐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과정을 당신의 소중한 뜻을 담으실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의 보혜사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모든 과정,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왜 이래야 하는지 답답하고 정말 미치도록 도망가고 싶은 순간들이 있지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소중한 뜻을 담아주시고 우리의 깨어짐 속에 그 보배가 흐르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정말로 거룩한 빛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